안녕하세요, 민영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iles Davis의 Tune Up이란 곡을 어, countdown change를 가지고 아웃으로 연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Tune Up을 쓰리 tonic 시스템, 다시 말해서 Countdown이나 Giant Steps는 어, 쓰리 tonic 시스템으로 어, 작곡이 되었다고 제가 어, 지난 어, 많은 강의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이 Tune Up과 Countdown의 관계에 대해서 어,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제 그 카운트다운의 지난 강의들을 어, 다 일일이 체크를 하고 리뷰를 해보세요. 그러면 우선 그 아웃으로 나오는 일반적인 standard 곡에서 아웃으로 연주할 때 약간의 요령이 필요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물론 countdown change 그냥 막 어, 연주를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정교하게 치면은. 근데 이제 우리가 리듬, 첫 번째로 리듬하고 음의 방향을 항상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줄 E 마이너 세븐부터 시작되는 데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어, 사분음표 하나, 팔분음표 두 개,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팔분음표 두 개, 사분음표 하나 이렇게 되죠. 이 작은 어, 변화가 굉장히 파워풀한 어, 느낌을 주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어, 그 리듬을 변화시켰고, 그 다음에 음의 방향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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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이 음의 방향을 항상 고려를 하고 라인을 만들어 보고 연주를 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럴수록 굉장히 다이나믹, 다이나믹하게 들립니다. 그 다음에 어, 다른 tonal 곡에서 우리가 음, countdown의 change를 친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다시 말해서 countdown의 그 코드의 triad나 tetra 코드를 이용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다시 말해서 어, 우리가 이거를 단순하게 atonal이라고 부르지 말고 사실은 이거는 어, polytonal이죠. Atonal 안에 있는 polytonal. 중간에 다른 코드가 어, 다른 화성이 지나가고 있는데 그 위에서 또 다른 조성을 어, 어, 얹혀놓은 거죠. 그러니까 하, 어, 한 순간에 두 가지 다른 조성이 존재하게끔 만드는데 거기서 triad나 어, tetra 코드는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어, 제가 디 마이너 세븐부터 한번 보면은 여기서 확 tonal 바뀌는 게 느껴지죠. 그 다음에 triad로 갔죠. A flat triad, B triad에서 그 다음에 E tetra 코드, 보면은 우리가 triad의 이 느낌하고 tetrachord의 느낌이 살짝 틀려요. 그래서 이거를 적절하게 섞어주는 연습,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효율적으로 tonal의 변화를, 변화가 들리게 라인을 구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말해서 지금 디 마이너스 세븐에서 지금 D, F, A, E, 여기서 E flat 세븐에서 E flat, B flat, D flat, D flat, E flat 중복되는 게 하나도 없죠. 지금 디 마이너스 세븐하고 E flat 세븐하고. 다시 말해서 어, 우리가 디 마이너스 세븐하고 E flat 세븐에서도 공통음들이 있는데 이 공통음들이 많이 들어가게 될수록 tonal이 확 바뀌는 느낌이 덜해지겠죠. 그만큼 효과가 많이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아웃라인을 만들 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어, 세 가지 요소. 리듬하고 음의 방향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이 triad하고 tetrachord를 적절히 이용하는 거, 세 번째로 최대한 어, tonal이 바, 그 조성이 바뀔 때 공통음이 들어가지 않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한번 어, 그럼 어, 사운드가 어떻게 들리는지 이 Tune Up 위에서, Tune Up은 굉장히 어, 완전 inside 어, tonal 곡이에요. 여기서 카운트다운을 내 change를 연주했을 때 어떤 사운드가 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네, 이런 사운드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countdown과 giant steps를 이용해서 우리가 또 다른 standard를 어떻게 요리할 수 있는지, 또 어떤 아이디어가 들어갈 수 있는지 이에 대해서 한번 어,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